어, 충청권 대표로 받았고요. 보시면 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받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도시재생을 읽어주는 오빠, 도시재생계의 아이돌 스티븐입니다. 뿅! 네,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사십삼 회를 맞이하고 있고요. 어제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어, 대한민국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서 개최한 박람회에 다녀왔습니다. 대전시에서 열렸고요. 저는 지역 도시재생 혁신가 라운드 테이블에 facilitator로 함께 참석을 했어요. 어, 그리고 의미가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그 자리에 그 천안 청년들 멤버들도 뭐 보조 facilitator와 스태프로 함께, 어, 했다는 것들이 굉장히 의미를 갖고요. 또한 지역에서 함께 갤러리를 운영하시는 김영주 대표님도 참여해서 그 자리가 더욱더 빛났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어, 감사하게도 저도 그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위원장님이 주시는 표창장을 이제 수여받았습니다. 어, 충청권 대표로 받았고요. 보시면, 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도시재생을 하는 여러 선배님들과 함께, 어, 이 표창장을 받았다는 게 저한테는 더 큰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지금 현재까지 오 년 동안 이 천안역이라는 곳에서 도시재생을 했고, 그 과정 속에서 물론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좋은 일 외에도 또 감정적으로 힘든 일도 있었지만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어떻게 보면, 어, 지역의 선배님들과 그다음에 지역을 넘어서, 어, 대한민국 전체를 활동하는 도시재생의 여러 분야 선배님들이 함께 응원해 주시고, 또 지역민들께서도 한 명 한 명 이제 저희가 활동하는 것들에 대해서 인정해 주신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최근에, 어, 감사한 상들을 많이 수상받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지역을 사랑하면서 지역을 기반으로 열심히 활동하는 도시재생을 읽어준 오빠 천안 청년들의 최강훈 이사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아침에 제가 어제 갔다 오니까요. 음, 어, 이렇게 책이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로컬 브랜딩, 지역을 살리는 로컬 브랜딩이라는 책자가 드디어 이제 이렇게 실제 책자로 나왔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보시면 뒤에, 어, 한양대학교 구자원 교수님과 함께 저도 이제 밑에 보시면 추천사를, 어, 쓴 책자이기 때문에 더욱더 마음이 가고요. 이제 아마 저도 몇 권을 제가 스스로 좀 직접 구매해서 주변에 있는 선배님들과 그 다음에 교수님들, 그 다음에 좋아하는 동료와 선배님들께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은 기회 주신, 어, 정의홍 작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소식은요, 총 여섯 가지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요, 강원도 춘천지, 춘천시 소식입니다. 강원도 춘천시에서는요, 제이 회 주민 만남의 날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구월 십삼일 여섯 시부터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장소는 천주교 춘천교구 교구 사회복지회 일 층이라고 합니다. 내용은 주민 참여의 중요성, 도시재생 뉴딜 사업 진행 내용, 그리고 주민 화합의 시간 이렇게, 어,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어제도 저희 도시재생 라운드 테이블 하면서 중점 삼 대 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상생과 지속성이라는 주제를 뽑았던 부분이 있는데요. 어, round table facilitator를 진행하면서 이야기했던 것 중에 어, 주민들이 그 중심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들은 공통적으로 나왔고, 어, 주민들이 함께하되 이런 것들이 도시재생 사업 이후에 예산이 다 끝난 이후에도 지속이 돼야지만이 그 사업들이 그동안 투입된 어떤 자원이나 노력들이 빛을 볼 수 있다. 음, 즉 그냥 사업으로서 그냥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지역의 지역민들이 전문가로 양성이 되고 전문가로 양성이 된 과정 속에서 또 수익을 창출해내서 계속적으로 동네가 어, 살아 숨쉬는 공간, 그리고 사람들이 유입되는 공간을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얘기들이 공통적으로 많이 나왔었습니다. 어쨌든 춘천시도 이렇게 주민들과의 만남의 날을 통해서 주민들과의 화합을 만들고 그 이후에 교육을 후에 교육을 해서 전문가들로 많이 양성되시기를 어, 부탁드리고, 다른 지역도 그런 과정들이 선행되어야지만이, 그러니까 주민들끼리 뭔가 화합을 이루고 인식 개선되는 게 일 번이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요, 서울시 소식입니다. 서울시에서는요, 지역과 주민자치의 융합을 융합적 모색을 위한 토론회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정은요, 지금 딱 보니까 구월 십이일 한 시까지는 사전 신청을 받는다고 하고요. 어, 토론회 일정은 구월 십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소는요, 그 정부 서울청사 별관 삼 층 외교부 국제회의실에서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아, 지금 내용을 보니까요, 도시재생과 주민자치 융합적 모색과 발전 방아, 방안, 그 다음에 지역 농산어촌과 주민자치의 융합적 모색과 발전 방안, 뭐 이런 식의 총 세 가지, 마지막 세, 세 번째는 주민자치에서 바라본 지역재생, 뭐 이렇게 다양한 주제로 주제가 된다고 합니다. 이번 행사의 주최는요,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와 행정안전부가 함께한다고 합니다. 어, 최근에 도시재생 사업은 일부 국토교통부 사업의 범주를 넘어서 다양한 분야, 다양한 부서에서 함께 참여해서 지역을 살리고 지역의, 어, 주민들, 시민들의 삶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뭐 지역 재생과 주민자치 토론회는요, 어, 한석주 농촌공동체 연구소 이사님과 송정미 아, 이맘 아미맘스 대표님이 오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발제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 이제 두 번째 발제가 지역 농산 어촌과 주민자치라는 주제로서 전지윤 충남연구원 책임연구원님께서 발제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아, 저도 많이 소통했던 연구원님이시고 또 도시재생에 관련해서 오랜 기간 동안 저희 전문가들, 현장의 전문가들과 소통했던 연구원님이시기 때문에 아마 더 저 자세한 지역의 내용을 바탕으로 좋은 강의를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응원하고요. 좋은 내용 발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요, 대구 소식입니다. 대구 광역시 달성군에서는요, 화천읍 천내 일이일이 도시재생 주민협의체 어, 창립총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모집기간은 팔월 이십칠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모집이라고 말씀드렸던 건 이 창립총회에 함께 회원으로 앞으로 활동할 분들을 모집한다는 내용을 전달해 드립니다. 아, 날짜는 지금 <clears throat> 십삼일까지 모집을 하고요. 그 이후에 구월 십사일 금요일에 창립총회를 개최한다고 하네요. 화천읍 사무소 삼 층 회의실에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문의는 달성구 도시재생 지원센터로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도시재생 주민협의체는요, 도시재생 사업을 위해서 다양한 의견을 내고 주도적으로 사업을 이끌어 나갈 주민 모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민협의체 회원이 되시면요, 향후 도시재생 사업과 관련된 교육, 지역 활성화를 위한 의견 제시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 저는 여기다 플러스 이분들이 활동하는 데는 활동비가 좀 지급이 돼야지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역에 대한 봉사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런 봉사들이 뭔가 재능 기부, 시간 기부, 어떤 인력 기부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이 열심히 하시는 만큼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것들에 대한 대가는 함께 공유가 돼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지속성을 갖고요. 그분들도 의무와 책임감을 더욱더 강하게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다섯 번째, 아, 네 번째 소식은요, 천안시 소식입니다. 충남 천안시에서는요, 천안 중앙시장 빛너울 야시장을 구월 칠일, 어, 오늘부터네요. 오늘부터 운영을 시작해서 십일월 십칠일까지 매주 금요일, 토요일 밤 여섯 시 삼, 여섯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야시장을 도시재생 하나의 일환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에서는요, 하나의 좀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데 나름 가수다라는, 어, 빛너울 야시장 음악 가요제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총 사백만 원의 상금을 걸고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요, 구월 칠일, 십사일, 이십팔일 예선을 통해서 결선을 시월 오일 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장소는 천안 중앙시장 빛너울 야시장 특별 무대에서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빛너울 야시장 요번에 십오일 같은 구월 십오일 토요일에는요, 오후 일곱 시에 빛너울 야시장 일원에서 강레오 셰프가 함께하는 맛평가전도 함께 이벤트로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아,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노력해 주시는 것도 저는 인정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아니세요. 기획하시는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지역의 아티스트들에게 조금의 기회를 열어주시는 부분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외부에 좋은 아티스트들 데리고 오시고 초청해 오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물론 배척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지만 일부 부분은 지역의 아티스트들이 그 무대에 설 수 있고 경제적 활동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거지, 도와주시는 것이 지역의 문화, 예술 활성화에도 꼭 도움이 되고 결국에는 그분들이 남아서 지역의 문화들을 꽃피워 주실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기회가 있다면 다음에는, 어, 지역의 아티스트에 대한 배려를 해주시기를 좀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다른 지역도 이런 행사가 있다면요, 어, 좀 쿼터제를 만들어서 지역에서 어, 기반을 두고 활동하시는 분들을 이십 퍼센트 아니면 삼십 퍼센트 정도를 배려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다는 의견 드려봅니다. 다섯 번째 소식은요, 포항시 소식입니다. 포항시에서는 도시재생 아이디어 발굴을 위한 대학생 해커톤 대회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일부터 십이일까지 모집을 한다고 하고요. 이 대회는 쇠퇴하는 도시의 지역 역량을, 역량을 강화하고 새로운 도시 기능을 도입하기 위해 청년들을, 청년들의 참신하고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접목하고자 기획했다고 합니다. 참가 신청을 통해서요, 총 육십 명을 설명, 선발하고 선발된 인원은 원도심 일대 등 현장 조사를 마친 후 기계봉자마을 특별 행시장에서 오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무박 이일로 대회를, 대회에 참여하게 된다고 하네요. 대회에는 현장 조사 및 스타트업 강연을 통한 자율적으로 열 팀 내외 팀을 구성하고 팀 미션을 수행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수행 결과물은요, 해당 분야 전문가들의 심사를 걸쳐 최우수상, 우수상, 장려상, 특별상 등 오 개 분야에 나눠서 시상을 한다고 합니다. 음, 참가 신청 문의는요, 포항시 도시재생 지원센터 또는 지역문화 콘텐츠 디자인 연구소로 하면 된다고 하네요. 어, 도시재생 해커톤 전문가, 음, 이 회에서 퍼실레이터로 참여했던 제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주세요. 네. <laughs> 포항 가고 싶습니다. 포항 흥해 특별재난, 어, 도시재생 지역에 또 위원이기도 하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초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어, 여섯 번째 마지막 소식인데요. 여섯 번째 소식은 도시재생 원주시 소식입니다. 전 강원도 원주시에서는요, 도시재생 주민 역량 강화 교육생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십삼일까지 도시재생 지원센터를 통해서 접수하시면 되시고요. 이십일부터 특강, 워크숍, 실습 등을 실행한다고 합니다. 원주시 도시재생 지원센터장 변재수 센터장님께서는요, 어, 십삼일까지 모집을 통해서 현장과 만나다라는 주제로 참가자를 모집한다고 하네요.
이번 아카데미는요, 주민 스스로 마을의 문제를 찾아 해결해 가는 과정 속에서 도시재생 참여를 주체로 성장하는 주민 참여형 교육이며 오는 이십이일 오리엔테이션을 시작으로 십일 주 동안 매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원주 협동사회 경제 네트워크 교육장에서 특강, 사례답사, 워크샵, 실습 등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또 교육 오 주차에서 십일 주차에는요, 도시재생 선진 사례 지역을 찾아가 현장 학습과 교육생이 거주하는 마을을 중심으로 도시계, 도시재생 계획안을 세워보는 워크샵과 실습을 진행한다고 하네요. 참가비는 무료이고요. 어, 원주시 같은 경우는 저는 굉장히 또 열시, 최근에 열심히 하시는 뭐 청년, 청년 캐락이라는 축제도 만드셨고, 그 다음에 어, 청년 지지대 뭐 이런 지금 그룹들이 또 굉장히 활동하시고 있고, 어, 폴라라는 그룹인가요? 네, 어, 폴라 김병준 대표님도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서 좀 기대가 더 많이 되고, 전 개인적으로 미로시장이라는 그 청년몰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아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아, 앞으로 이런 강의를 통해서 지역에 더 많은 도시재생 전문가들이 어, 탄생하고 그 지역을 바꿔주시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어, 원주는 좀 종종 가봤어요. 어, 초대를 해주셔서 또 가봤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어, 혹시나 뭐 이렇게 기회가 된다면 저도 원주시에 참여해서 좋은 아이디어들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오늘 아주 기쁘게 소식을 전했고요. 어, 책 소식, 그 다음에 어, 제가 어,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위원장님의 표창을 받았다는 내용도까지 공유해드렸습니다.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어, 오늘부터 저희는 천안 춤축제의 사전행사인 춤영화제에 저도 함께 팟캐스트 멤버로서, 어, 참여하게 됐습니다. 천안에 혹시 오실 일이 있다고 하면요, 요번 주는 춤영화제, 다음 주는 천안 흥타령 축제가 시작되니까 모두들 함께 지역에 오셔서 좋은 축제 즐기시고 흥나는 천안을 흠뻑 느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천안을 사랑하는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